안녕하세요. 프로젝트 제이입니다. 요새는 책도 안 읽고 미라클 모닝도 거의 안 하고 오로지 쉼과 여유를 위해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런데도 감사하게 정말 일은 계속 많아서 바쁘긴 했지만 쉴 때 확실하게 쉬면서 감사하게도 많은 것들이 정리가 됐는데요. 프로젝트 제이의 정체성도 정리가 됐고 공방도 많이 정리가 됐어요. 제 공방에 와보셨던 분들은 아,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는데요 하실 것 같습니다. 아직도 바꿔가는 중이지만요. 제가 봐도 이제 공방이 한 톤의 컬러로 다듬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크게 번아웃이라고 할 만한 우울함 때문에 며칠 헤어나오지를 못했는데요. 그러다가 열심히 공부하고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상의 소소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여유 시간을 가지는 것이 정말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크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 인생 마지막 날까지 작은 일상의 순간에서 기쁨을 발견하는 여유 있는 삶을 지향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유라는 것에 대해 자료를 많이 찾아보게 되었는데요. 여유라는 단어는 영어로 번역했을 때 제가 딱 원하는 단어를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느낌을 생각하면서 코지를 쭉 검색해 보는데 전부 다 제가 늘 저장했던 사진들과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사진들의 공통점을 찾게 됐는데요. 캔들, 따뜻한 담요나 양말, 따뜻한 커피나 티, 벽난로 이렇게 다 따뜻함이나 편안함을 주는 물건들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들을 휘게라고 부르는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부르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휘게라는 단어는 많이 들어는 봤는데 어떤 건지 자세히는 몰랐어요. 덴마크, 스웨덴의 라이프 스타일인데요. 몸을 따뜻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면서 가장 가까운 몇 명의 사람들과 모여서 식사하고 차를 나누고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문화를 말한다고 합니다. 아, 이거다. 그동안 제가 원했던 것이 휘게라는 단어로 정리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이 휘게를 접하면서 프로젝트 제이라는 브랜드의 정체성을 세 가지로 정리하게 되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공간적 여유입니다. 여유를 떠올리면 심적인 여유도 있지만 공간적인 여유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저는 더더욱 환경에 따라서 마음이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 저에게 있어서 제가 가장 여유 있는 상태가 되게 하는 공간이 바로 책상입니다. 여유롭게 꾸며진 책상 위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가장 많이 보내거든요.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캔들을 계속 생각하던 중에 휘게 라이프를 자세히 알게 되었는데요. 덴마크 사람들은 캔들을 되게 자주 피우더라고요. 제가 캔들 공방을 하고 있잖아요. 널린 게 캔들이라 욕심도 없고 잘 피우지도 않게 되고 향 자체를 만끽하면서 공방을 운영하진 못했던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여유가 없어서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캔들을 피운다는 행위 자체가 굉장히 여유 있는 사람이 아니면 할 수 없겠더라고요. 언제 그 불을 피워가지고 표면이 다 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할 일을 하고 또 끄고 그럽니까? 근데 여유가 너무나도 필요하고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은 후로는 이렇게 책상에 앉아서 향을 즐기는 것, 이 시간이 참 기쁨이고 소중하다는 것을 요새 느끼면서 행복해하고 있는 중입니다. 두 번째는 시간적 여유인데요. 하루 중에서 제가 가장 여유롭다고 느끼는 시간, 바로 새벽인데요. 이 시간에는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요. 책을 볼 수도 있고 운동을 가볍게 하거나 산책을 할 수도 있고요. 하루의 첫 시간을 예배로 드리면서 구별된 하루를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무기력함에 빠졌거나 우울함에 빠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일 때도 이 시간에 일어나서 차분하게 내 마음에 대해서 정리해보면 문제가 무엇인지 파악할 수 있고 어떻게 하나씩 해결해 나갈지도 방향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미라클 모닝이라는 목표를 세워서 실천하게 도와주는 골 tracker나 내 마음을 돌아보게 하는 마음 챙김 노트 를 제작해 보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물질적 여유인데요. 돈이 많아서 여유롭다기보다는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 때 느낄 수 있는 심리적, 물질적 여유를 말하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의미 있는 삶은 그저 눈앞에 주어져 있는 일을 하기보다 내가 가장 잘할 수 있고 세상에 가치 있게 기여할 수 있는 일을 찾아내서 하는 삶인데요. 물론 직장은 직장대로 그 밖의 활동에서 의미 있는 일을 하고 계신 훌륭한 분들도 많이 계시죠. 하지만 저는 모든 사람이 각자 잘하는 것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적성대로 일을 찾아가면 세상이 정말 행복해질 거라는 낭만적인 꿈을 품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이라면 이런 길을 걸어가실 수 있도록 많이 도와드리고 싶어요. 나중에는 적성이나 직업 코칭 또는 공방을 운영하는 중이지만 정체성을 찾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코칭 수업도 해보고 싶은 꿈을 한켠에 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번 돈으로 선한 일을 하면서 이웃들에게 영향력을 끼친다면 세상이 얼마나 풍요로워질까요? 아, 그리고 삼 화를 업로드하고 나서 가장 큰 수확은 새로운 로고를 하나 만들게 되었다는 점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그냥 손으로 그린 투박한 로고입니다. 멋들어지지도 않고 그냥 손그림인데요. 하지만 제가 추구하는 가치들이 이 한 폭에 다 담겨서 이제껏 만들었던 로고 중에 가장 마음에 들어요. 먼저 이 달처럼 보이기도 하는 반원은 저의 둥근 책상인데요. 그 위에서 여유로운 분위기를 만끽하기 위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으로 만든 향초를 올려두었고요. 그리고 차분한 마음가짐으로 일기를 쓰거나 하루 일과를 계획하고 목표를 세우는 노트를 펼쳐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작고 귀여운 시계가 보이시죠? 네 시 삼십 분.
제가 생각하는 가장 여유 있고 창조적인 시간입니다. 프제가 추구하는 공간적 여유, 물질적 여유, 시간적 여유를 가장 잘 표현한 로고인 것 같아요. 스케치하지 않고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슥슥 그렸는데 한 번에 마음에 드는 로고가 탄생해서 엄청 뿌듯했어요. 이렇게 나의 상태에 대해 돌아보게 하는 노트도 제작해 보려고 하고 캔들은 물론이고 미라클 모닝과 습관에 대한 좋은 내용이 담긴 영상도 꾸준하게 올려보려고 합니다. 이번 컨셉이 아주 새로운 것이 아니라는 점이 참 마음에 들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휘게라는 단어를 찾았을 뿐이지 그 안에 담긴 내용들은 늘 제가 고민하고 시도했고 직접 부딪혀보고 실패하기도 했던 그런 내용들이더라고요. 그래서 퍼즐이 맞춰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새 이런저런 방식으로 캔들을 만들어 보고 있어요. 곧 여름이 <laughs> 올 것 같긴 하지만 네, 조급해하지 않고 여유 있게 가장 프제스러운 캔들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